이천이십육 년 이월 평온했던 원주의 아침, 아파트 현관에 문이 열렸습니다. 등교하던 딸을 배웅하던 사십 대 어머니가 문 밖으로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 순간 비상구 어둠 속에서 웅크리고 있던 검은 형체가 튀어나왔습니다. 어머니는 날선 흉기를 맨손으로 쥐고 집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온몸으로 막아섰습니다. 끔찍한 고통 속에서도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뒤에 있는 딸들을 막았습니다. 손가락이 잘려나가는 고통 속에서도 그녀는 비명을 지르며 버텼습니다. 그곳은 더 이상 집이 아니었습니다. 법이 미성숙한 아이라고 부르는 열여섯 살 소년이 설계한 처참한 도살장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최고 형량을 받더라도 십오 년, 특정강력범죄법이 적용되어도 이십 년 뒤면 서른다섯 살의 나이로 이 세상에 다시 나오게 됩니다. 열여섯 살 복서 출신이라던 소년이 휘두른 칼날, 그 칼날을 맨손으로 잡고 늘어져야 했던 어머니, 그 손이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사람을 죽이려 했는데 나이가 벼슬입니까? 안녕하세요, 모리아티입니다. 우리는 흔히 아이들을 실수를 통해 배운다고 말합니다. 국가는 아이들의 어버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 소년법의 아름다운 이상입니다. 하지만 그 관용이 칼날이 되어 한 가족의 일상을 난도질했다면 어떨까요? 어머니가 딸을 살리기 위해 잘려나간 손가락으로 칼을 잡아야 했던 그 지옥 같은 순간에도 법전은 가해자의 미래를 걱정하고 있었다면 말입니다. 오늘 다룰 사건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원주에서 발생한 세모녀 피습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명확합니다. 신체적 능력과 범죄의 계획성이 성인을 압도하는 이 소년을 단지 생물학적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보호의 대상으로 볼 것인가? 오늘은 소년법의 이념인 국친 사상이 현실에서 어떻게 괴물의 면죄부로 전락했는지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오일 가해자 김씨는 흉기를 품고 피해자의 집 앞으로 갔습니다. 우발적인 범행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사전에 알아내고 아파트 안으로 침입해서 비상구에 숨어 문이 열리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그는 대화 대신에 사십 대 어머니의 목을 찔렀습니다. 어머니는 쓰러진 채로 뒤에 있는 두 딸을 지키기 위해 맨손으로 그 칼날을 잡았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어머니는 잡은 흉기를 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김씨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흉기와 주먹으로 김씨의 안면부와 온몸을 훼손하고 공포에 질린 두 딸에게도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이후 경찰 조사에서 김씨는 동창인 큰딸이 자신을 무시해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말했습니다. 언론은 이를 무차별적으로 받아 썼습니다. 피해자 유가족은 절규하고 있습니다. 그와 우리는 일면식도 없거나 무시한 적도 없다. 이것은 가해자의 일방적인 주장이다.
이는 범죄 심리학에서 말하는 도덕적 면죄 기제입니다. 자신의 잔혹성을 피해자의 탓으로 돌려 심리적 부채감을 덜어내는 전형적인 가해자의 논리였습니다. 결국 김씨는 살인 미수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김씨는 만 십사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의 소년입니다. 물론 형사처벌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소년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소년법 제오십구 조에 따라 김씨가 아무리 잔혹하게 세 사람을 난도질했어도 사형이나 무기징역은 선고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유기징역의 상한인 십오 년, 특정 강력범죄법을 적용해도 최대 이십 년입니다. 피해자 가족은 국회 청원을 통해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손가락이 잘리고 얼굴이 짓이겨졌는데 십오 년 뒤에 그가 삼십 대 초반에 건장한 나이로 이 사회에 다시 나와 우리에게 보복한다면 어떻게 그를 막아야 합니까? 이 사건은 개인의 일탈을 넘어 낡은 사법 시스템이 만든 비극이었습니다. 한국 소년법은 천구백오십삼 년 제정 당시의 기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소년은 미성숙함으로 처벌보다는 교화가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현대 범죄학은 묻습니다. 계획적이고 잔혹하며 이미 성인 수준의 신체 능력을 갖춘 십육 세를 단지 나이만으로 미성숙하다고 볼 수 있는가? 미국은 이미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흉악범죄 소년을 성인 법정으로 보내는 이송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일본 역시 이천이십이 년 소년법 개정을 통해 십팔 세에서 십구 세 사이의 나이를 특정 소년으로 지정하고 처벌을 강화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아직 김씨 같은 성인급 범죄자에게도 기계적인 연령 잣대를 들이밀며 감형에 특혜를 주고 있습니다. 이는 법이 현실의 흉포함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또한 김씨는 미리 현관의 비밀번호를 알고 있었고 동선을 파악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스토킹 범죄의 패턴입니다. 스토킹은 살인을 비롯한 강력 범죄의 전조 증상입니다. 현행 스토킹 처벌법은 반의사 불벌죄 폐지로 강화되었으나 여전히 현장에서는 잠정 조치가 늦어지거나 가해자가 이를 위반해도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씨가 범행 전에 피해자 주변을 맴돌았을 가능성이 높지만 우리 사회의 감시망은 이를 사전에 위험 신호로 포착하지 못했습니다. 스토킹 잠정 조치의 위반율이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통계는 어쩌면 시스템이 여전히 피해자를 보호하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소년법 제일 조는 소년의 건장한 육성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 문구 어디에도 피해자의 회복은 없습니다. 독일이나 영국의 경우 소년 사법 절차에서도 회복적 사법을 도입하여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사죄하고 배상하도록 강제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소년재판은 비공개가 원칙이며 피해자는 가해자가 어떤 처분을 받는지 언제 사회로 나오는지조차 알기가 어렵습니다.
피해자 가족이 청원해서 가해자의 미래를 위해 내 가족이 희생됐다고 느끼는 것은 법이 피해자 그리고 가족과 유족을 절차적 주변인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열여섯 살의 복서 출신이라는 소년이 휘두른 칼날, 그것은 한 가족의 평화를 찢었을 뿐 아니라 천구백오십삼 년에 멈춰있는 대한민국 소년법의 허상까지 찢어버렸습니다. 가해자 김씨는 소년법이라는 방패 뒤에 숨어 어리니까 죽이지 않았다는 안도감보다 어리니까 금방 나간다는 계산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미국이 성인법정 이송 제도를 통해 흉악 소년범을 격리하고 일본이 특정소년 제도를 통해 책임을 묻고 있을 때 대한민국은 왜 여전히 칠십 년 전에 만들어진 나이라는 숫자에 갇혀 피해자에게 참아라, 용서해라, 아직 어리지 않냐를 강요하고 있을까요? 국가가 정말 아이들의 어버이라면 매를 들어야 할 때 주저하지 않는 엄격함과 다친 자식의 피해자를 보듬는 자비심이 동시에 필요한 것은 아닐까요? 대한민국의 소년법, 과연 이대로 괜찮은 게 맞을까요? 지금까지 모리아티였습니다.